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트럼프 당선 이후 이차전지 이 기업은 투자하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에 트럼프의 모든 정책을 이겨내고도 수혜받을 수 있는 기업이 있다면 어떤 기업인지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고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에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비만치료제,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시장 전망 관련주 정리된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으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요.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이차전지 이 기업은 투자하세요. 세계 일 위 됩니다. 지금 채권 금리는 뛰고요. 국채 금리가 상승하고 그 다음에 달러 가치는 크게 오르고 있고요. 정확히 말하면 환율이 크게 오르고 있죠. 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냐? 명확하게 얘기하면은 인플레이션, 이 물가 상승에 대한 걱정이라는 거죠. 그 이유의 핵심은 바로 보편 관세입니다. 보편 관세가 뭐예요? 모든 국가에다가 관세를 똑같이 매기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트럼프의 보편 관세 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관세를 매기면은 왜 물가 상승이 나오죠? 간단합니다. 원래 미국에서 뭐 십만 원에 수입하던 제품이 있다고 치겠습니다. 그걸 수입해서 뭐 십오만 원에 팔고 있었다 볼게요. 근데 이거를 이제는 관세를 매겨요. 야, 십 퍼센트 더 내. 들어올 때 세금 내고 들어와. 그러면 십만 원에 들여오던 거 십일만 원에 들여와야겠죠? 그럼 십오만 원에 팔던 거 한 십육만 원에 팔아야 이득이 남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들어오는 물가 자체가 비싸지니 이 안에서 팔리는 가격도 전체적으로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걱정인 거죠. 뭐 때문에? 이 보편 관세 때문에. 그래서 트럼프는 모든 수입품입니다. 수입을 하는 제품에 대해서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보편적 관세와 상대국과 동일한 수입 관세율을 부과하는 상호무역법 도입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결론만 얘기하면은 미국이 조금 더 위대하게 적어도 우리한테 이득을 보고 있으면 똑같은 이득을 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손해보는 꼴은 나는 못 보겠다라는 결론이고요. 미국의 무역수지 적자를 줄이고 전 세계 무역수지 균형을 추구할 것이며 무역 흑자국에 대한 압박 및 무역 장벽이 높아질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돈을 벌고 있으면 좀 뱉어내시고 우리가 적자를 내고 있는 건 좀 줄여야 되고 좀 서로서로 균형 맞춰서 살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 미국을 상대로 약 사백사십사억 불, 올해 상반기에만 이백팔십칠억 불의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한 만큼 아마 무역협정에 대한 재협상도 들어갈 수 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보편이란 뜻입니다. 이게 뭐냐면 누구는 관세를 매기고 누구는 안 매기겠다, 이게 아니에요. 보편 관세라는 이 모든 나라가 들어가는 관세이기에 중국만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면, 그러니까 중국만 육십 퍼센트의 관세를 매긴다 했거든요. 그럼 어차피 모든 나라가 관세가 들어갈 거고 누구는 들어가고 누구는 안 들어가고가 아니라 모든 나라가 관세가 들어가고 중국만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면 이건 오히려 경쟁력이 생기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차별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오직 중국한테만 차별을 둔다면 중국만 뒤떨어지는 거 아닐까라는 긍정적인 생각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분 또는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수입품입니다. 그러니까 해외에서 수입을 하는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수입품에 대해서만 보편 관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럼 결론은 뭐예요? 미국의 수입품에 대한 기준을 우리가 알아보면 되겠죠. 어디서까지, 어디서 어디까지 우린 수입품이라고 얘기를 하나요? 미국에서는 다른 나라 기업이 미국 내에서 생산시설을 구축해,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다른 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라 미국 내에다가 공장을 만들든 어쨌든 생산시설을 구축해서 미국 현지에서 제품을 생산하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수입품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뭔 소리요? 미국 내에서 만드는 제품은 미국 제품이란 뜻입니다. 해당 제품은 미국에서 생산된 것으로 간주되며 미국 법과 규정에 따라 Made in 유에스에이 라벨을 붙일 수 있는 자격도 부여합니다. 아, 그렇구나. 수입품이라는 거는 해외에서 만든 걸 가져오는 거고 실제 해외 기업이 미국 내에서 공장을 차려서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수입품이라고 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관세도 안 붙겠죠. 해외 기업이 미국 내에 제조 공장을 세우고 제품을 생산하면 관세를 부과하지 않으나, 중요한 겁니다. 그 대신에 뭐예요? 여기서 뭔가를 만들려면 뭐 원재료가 있다든가 또는 그걸 만드는 기계라든가 필요하겠죠. 장비가. 필요한 기계나 부품이 해외에서 수입될 경우엔 거기에 대해서는 부과를 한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제품, 완제품에 대해서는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하지만 그거를 수입해 올 때, 그 원재료를 가져오거나 기계를 수입해 올 때는 또 세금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제품에 대해서는 관세가 안 들어가지만 그거에 대해서 가져올 때, 내 부품을 해외에서 가지고 오거나 해외에서 만든 뭐 기계를 가지고 올 때는 관세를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안 내려면은 모든 제품이 미국에서 완성이 돼야 되는 거고, 일부 내려면 생산은 미국에서 하고 기계나 뭐 소재나 원료는 해외에서 가져오면 일부는 관세를 내게끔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핵심은 뭐예요? 일단 미국 내에서 제조한 제품은 일반적으로 미국의 환경규제, 안전기준, 제품 품질 기준을 충족해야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럼 미국 내에서 만든 건 이게 충족이 됐기 때문에 꽤 안정적이란 뜻이죠. 그것만으로도 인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뭡니까? 아, 그럼 미국 내에서 만들면 그 보편관세에서도 좀 벗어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실제 관세가 모두 십 퍼센트라면 그 안에 기계나 뭐 여러 가지를 미리 공장을 구축해 놨거나 장비를 구축해 놨거나 아니면은 소재에 대한 관세만 일부 내면 된다라고 한다면 경쟁력이 있는 거 아니냐. 실제 미국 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라면은 긍정적인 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왜? 중국은 미국 내에 공장을 만들거나 미국 내에 뭔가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만들어 놓은 데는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미국 내 이차전지 생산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미국 내에서 완성되는 거예요, 공장이. 그래서 미국 내에서 얼마나 생산하냐 이걸 확인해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에 우리가 수출을 하는데 대부분 해외에서 뭐 한국이라든가 다른 데서 만들어서 배터리를 보내야 된다. 그럼 사실 관세가 들어가니까 문제가 있죠. 근데 미국 내에서 다 만들어 가지고 자급자족한다. 그러면은 이 보편 관세에 대해서 조금 벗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북미 공장입니다. 한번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유럽에는 폴란드 브로츠와프 일 공장으로 약 팔십 기가와트시를 유지 중이나 북미가 현재 생산량이 폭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언제? 이십오 년부터. 그러니까 내년부터 폭증합니다. 뭔 뜻이에요? 이미 공장 짓고 있고 내년이면 다 완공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지금 공장이 지어지고 있다는 뜻이죠. 이제 짓습니다가 아니라 내년에 완공되는 걸 체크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임기가 시작이 되니까 이십오 년 엘지 에너지 솔루션 미시간 공장 이 공장, 애리조나 원통형 공장, 얼티엄 셀즈 미시간 공장 해서 약 백이십삼 기가와트시가 증설이 되고요. 이십오 년도에 스텔란티스 온타리오 공장, 그 다음에 혼다 오하이오 공장까지 총 팔십오 기가와트시가 증설이 됩니다. 그래서 증설되는 거 합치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만 총 이백팔 기가와트시가량 증설이 됩니다. 그럼 이게 얼마나 증설되는 거냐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상황에 따라 일부 변화는 있겠지만 약 현재 구십 기가와트시 수준에서 삼백 기가와트시 수준으로 북미 생산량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만 현재 구십 기가와트시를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삼백으로 느는 게 내년이다, 이십오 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삼백 수준이 총 생산량의 몇 퍼센트냐라고 했을 때 총 생산 비중의 이십오 년 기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북미에서 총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만든다고 한다면 정말 많이 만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한 우리 보편관세에서는 크게 좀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SK온의 북미 공장입니다. SK온은 헝가리 코마롬 공장에서 이반차 공장 증설로 오 기가와트시 일부가 증가된다라고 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유럽입니다. 유럽에서의 공장 증가인데 우리 핵심은 미국에서 얼마나 증가하고 그게 총 생산량이 몇 퍼센트냐, 이게 중요하죠. 미국은 블루오벌 에스케이 테네시 공장, 이게 포드랑 합작한 거죠. 블루오벌 에스케이 켄터키 공장, 그 다음에 조지아 공장 포함해서 총 백이십 기가와트시가 증설이 됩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년 기준 SK온 기존 공장이 이십 기가와트시 수준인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약 이십에서 백사십으로 늘어납니다. 일곱 배가량 많이 늘어나죠. 그러다 보니까 증설이 크게 되더라. 그러면 이 미국의 백사십 기가와트시가 내년 이십오 년도에 완공이 되는데 핵심은 뭐냐면 이게 총 생산량의 어느 수준이냐. 사실 이게 뭐 오분의 일, 십분의 일 되면은 다른 나라에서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사실상 관세를 낼 수밖에 없는 거죠. SK온 지속적인 흑자 유지 및 추가 성장 전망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백사십 기가와트시가 총 생산 대비, 그러니까 뭐 다른 나라 한국 상관없이 여기저기서 만드는 거 다 합친 거에서 백사십 기가와트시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이다. 그러니까 절반을 미국에서 만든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충분한 생산량이다라고 우린 얘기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부분에서 충분히 이 관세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냥 자유로워요. 뭐가 자유롭냐면은 애초에 미국에다가 납품하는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나라에 더 많기 때문에 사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좀 자유로운 친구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원래 유럽 공장 중심으로 사십 기가와트시에서 헝가리 공장 증설로 십 기가와트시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유럽이 좀 중심인 기업이고요. 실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엠더블유랑 이 삼성이 좀 깊은 연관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좀 유럽에 좀 더 힘을 실는 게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스텔란티스 스타플러스 에너지 합작사입니다. 증설로 약 삼십 기가와트시 수준의 증설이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예요. 내년까지도 이거 하나입니다. 이게 올해 만들어져요. 근데 올해 만들어졌으니까 사실상 그냥 뭐 크게 나쁘지 않은 거죠. 뭐 엄청 늘진 않았지만 사실상 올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크게 뭐 관세 관련해 가지고는 거기 안에서 만들어진 거 자체로는 문제가 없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없던 미국 공장이 지어지기 시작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지속적인 추가 증설이 전망이 됩니다. 이 추가적인 부분이 중요하죠. 근데 내년은 아닙니다. 어차피. 그래서 국내 및 말레이시아 등 배터리 공장 증설 전망으로 미국 납품 비율이 높지가 않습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유럽, 뭐 말레이시아, 한국 여기저기 들어가 있고요. 예, 미국에 상당히 뭐 의존적이지 않기 때문에 크게 연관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있더라도 올해 이미 공장이 완공이 됐기 때문에 내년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 같다라는 게 개인의 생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습니까? 아니, 안에 들어가는 뭐 실제 부품 같은 거는 아까 관세 들어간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안에 들어가는 소재는 미국산이 아니지 않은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를 양산을 하고 배터리를 생산을 하고 나면 나온 거에 대해서는 그 미국 공장에서 만든 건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소재는 미국에서 만들지 않는 이상은 그 생산한 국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세를 부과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뭐예요? 아, 그럼 이 소재를 어디서 가져오냐가 중요한 거죠. 근데 아까 보편관세라고 했습니다. 보편관세는 뭐예요? 모든 국가한테 똑같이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는 거고, 뭐 국가에 따라 뭐 너네가 비싸게 매기면 나도 비싸게 매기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거랑 관계없이 세게 매기겠다고 한 게 어디예요? 예, 중국이죠. 중국은 육십 퍼센트 내가 매길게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라면 지금은 빠르게 내가 중국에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건 중국이 아닌 지역의 전구체 소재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중국에서 대부분 전구체를 만들죠. 근데 그거를 중국에서 들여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까 얘기한 대로 관세가 상당히 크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당선인은 중국산 제품에 대해 최대 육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죠. 그리고 중국의 수출은 약 팔 퍼센트 감소가 전망입니다. 중국에서 들어오는 제품 중에 이차전지 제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흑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뭐 제일 비싸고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그게 뭐냐면은 현실적으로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대부분을 빠르게 국내산으로 바꾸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낼 바에는 십 퍼센트 내는 게 낫지 않냐. 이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빠르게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이차전지의 원가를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부터 바꿔야 되는데 그게 뭡니까? 그게 전구체다. 그래서 아마 전구체 이 전환 수요가, 교체 수요가 많이 늘어나지 않겠느냐라고 우리는 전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 여기서 뭐 일단 기반에 깔려야 되는 게 뭐냐면 미국의 전기차 시장이 느냐 줄냐에 대한 얘기인데, 미국의 전기차 시장은 사실 지속적인 우상향입니다. 계속 성장하고 있고, 트럼프를 이 지지하는 우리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뭐라 했습니까? 내년에 미국 전기차 시장 몇 프로 성장한다 했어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누구? 트럼프한테 후원금을 천오백억씩 주고 트럼프를 지지한다라고 같이 연설도 해주고 트럼프를 축하까지 해준 이 테슬라의 창업자 일론 머스크가 내년에 전기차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성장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성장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의심을 좀 거둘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 전구체 생산량 증설로 중장기적인, 중장기적인 수혜가 전망이 됩니다. 왜냐하면 얘네가 내년에 한 세 배 정도 늘어요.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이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왜? 예상했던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했어요. 트럼프가 당선되면 흔들릴 겁니다. 흔들릴 겁니다. 지금이 그 흔들리는 시기죠. 지금은 그냥 관심을 십일만 원 이하에서 관심을 두고 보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 머티 전구체 관련된 기업이고요. 실제로 아까 얘기한 대로 내년에 관세가 들어가게 되면은 오히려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기업이다 말씀을 드리니까 천천히 여유롭게 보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고요. 제가 할 말이 너무나 많아요. 사실 이런 방금 전에 얘기한 이차전지와 같은 상황이 과거에도 정말 많았기 때문에 그거에 관해서 예시도 많이 들어드리고 싶고 하기 때문에 영상에서 차차 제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은 에코프로 머티 관심을 가지는 걸로 하고요. 아까 전에 초반에 십만 명 구독자 이벤트로 저희가 제약바이오, 비만치료제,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이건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무료니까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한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비만 치료제, 제약바이오, 시장 전망 관련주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십만 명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시고 들어오면은 맨 밑에 제약바이오, 에이치비엠, 이유브이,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로봇까지 자료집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믿져야 본전입니다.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십일월 팔일, 칠일, 육일, 오일, 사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장전에 저희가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무료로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꼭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구독자 이십만 명 향해 달려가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